안녕하세요. 짱짱구티비입니다. 오늘은 요 티켓과 제 공룡 좀 세진 거와 소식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티켓 메가테리움에 오타칸투스가 나왔네요. 새 오타칸투스 요거 일단 구매해놓고요. 제 새로운 공룡들 먼저 악토도스인데요. 악토도스가 옛날에 없었는데 생겼습니다. 왜냐하면 그 악토도스 그 리그인가 그걸 깼어요. 그리고 오늘 플래시오 이 tier를 일단 딱 찍어놨고요. 그리고 메갈로돈도 이 tier, 에데스토스는 그, 그 토너먼트? 아니, 그 리그를 깨가지고 지금 에데스토스를 지금 삼 tier 찍었습니다. 그리고 히오피오, 그 다음에 리오플레우로돈, 그 다음에 틸로사우루스는 제가 새로 얻은 녀석들이죠. 그리고 전투에 막강한 녀석들이 썼, 떴습니다. 바로 요 녀석들인데요. 카르노랍토르의 스테고사우루스, 스테고케라톱스, 쿨라사우루스 거의 만렙. 요걸 어떻게 깨나요 도대체? 프레스토, 네, 오스타포, 그리고 오스타포랑 인도미누스 렉스, 그 다음에 어파토, 다이노프테로스, 그 다음에 트로오돈, 쿨라사우루스, 레이디오사우루스 요런 등등 세졌습니다. 그리고 이, 이 막강한 녀석들의 카르노랍토르는 오스타포를 잡으면 되는데 스테고케라톱스, 인도미누스를 잡고 나머지 요 녀석을 다이노프테로스를 잡으면 되는데 졌습니다. 그래서 제가 좀 시간이 지나서 그 쿨라사우루스 이 그림 중에서 이 메트리아포돈 얘, 얘 조금 시간 지나면 만들어 볼까 합니다. 그리고 제가 디물로포돈 만렙을 찍어놨고요. 그리고 저 여기, 여기 있는 여기에 얘가, 얘 기간토피스가 이쪽에 있다는 거 다들 아시겠죠? 이 메트리아칸토 얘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왜냐하면 거기 재료에 모두 다 알겠지만 메트리아칸토가 들어있습니다. 그래서 세 마리만 더 있으면 되는데 육식에 메트리아칸토가 봐도 없죠? 요쪽에 있지 없어요. 그리고 새로운 소식입니다. 여기에 랍토르 우리가 곧 수리를 위해 문을 닫습니다. 재개장을 기다려 주시오. 이렇게 써져 있는데 그 말은 곧 요게 문을 닫아서 조금 시간이 지나야만 나온다는 얘기죠. 일단 요것도 좀 올리고요. 그리고 이거, 이거 소리 이거 내가 생긴 거 아닙니다. 이거 박하박하님이에요. 너무 많이 봤어. 일단 요 정도만 하고 이 델타도 좀 키워야 돼요. 왜냐면 요 녀석도 좀 약해졌어. 델타 훈련 요게 나오기 뒤로 돌려야지 행운이 좋습니다. 요렇게요. 여러분도 이쪽에 카드가 없는 뒤쪽으로 하셔야 좀 잘 될 겁니다. 그리고 제가 거의 유돈에, 유돈 만들기 거의 가까워졌습니다. 왜냐하면 두 마리만 더 있으면 유티라노스가 삼 티어, 사 티어가 되는데 문제는 이 트로오돈이 안 나온다는 얘기죠. 그리고 이쪽에 또 트로오돈이 있습니다. 이쪽에 리트로닥스도 이쪽에 있고 트로오돈 어디 갔어?
트로돈. 메트리아칸토 옆에 트로돈이 있는데, 트로돈이, 트로돈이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안 나, 자주 안 나와요. 참. 그래서 대양 곱세르크 두 개 사버리고, 그 다음에 상점에 익룡에 람포링쿠스는 원래 있었는데 제가 여러분 안 보여드릴 때 람포링쿠스를 이 티어 찍었습니다. 그리고 이 프테라노돈 만렙 찍은 건 여러분한테 보여줬고, 마스토돈, 이 마스토돈도 이 티어가 될 테고, 초식에 그때 더블, 그 더블 길리코스에서 그 포식자만 가가지고 어 그때 그 전설팩을 얻었는데 거기에서 테리지노가 나왔어요. 문화인 지금 다섯 마리 만렙 각이고요. 스코미모스 이 티어, 그리고 제가 어파토 이 티어 찍었고, 그리고 아니면 우나이 이 녀석도 거의 만들어 가요. 익룡, 메트리아 보돈, 우나이랑 메트리아, 그 다음에 디플로 타토르도 이제 거의 이제 이제 그 이게 천 개가 천 개가 넘었어요. 이천 개가 됐어요. 그리고 슈퍼족에 예, 두 마리 더 있으면 삼 티어니까 내일 한 여섯 마리만 더 있으면 이 모노랑 요 녀석, 그 다음에 요 인도미누스 렉스도 곧 있으면 만들어 갈 각입니다. 그리고 승구백의 투소, 그리고 제가 타니콜라 요 녀석도 승구팩에서 나왔습니다. 타니가 타니 콜라도 잡았고, 아, 얻었고, 메갈로도 얻었고, 그 다음에 프로테로 테로테로의 아마르가 얘도 이 티어 찍었습니다. 그리고 데이노케리우스, 그 다음에 아르젠티노 에올람비아, 그 다음에 기리노스. 그리고 요 녀석이 만들 때면 꽤 괜찮은 편이어서 얘도, 얘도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영상은 여기로 마무리를 짓고요. 다음 시간에 십사 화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댓글 많이 달려주시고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